안녕하세요, 찐트보입니다. 오늘은 8월 18일 신규 카드입니다. 오늘은 기대했던 케이틀린 나왔군요. 케이틀린 3코스트 필트오버 선제공격 33 타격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2를 설치합니다. 레벨업 조건 함정 5개를 발동시켜야 합니다. 레벨업한 케이틀린 타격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4을 설치하고 이 라운드에 발동한 적 함정 수만큼 적 넥서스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섬광탄 함정이 뭔지 볼까요? 섬광탄 함정 0코스트 필트오버 함정 무작위 아군 하나에게 피해를 1 입힙니다. 기존에 있었던 버섯도 함정입니다. 케이틀린 레벨 조건이 함정 5개이기 때문에 버섯을 터뜨려도 성립이 되죠. 버섯이랑 같이 했을 때 레벨업 조건은 매우 쉬운 편. 섬광탄은 필드 컨트롤도 좋아지기 때문에 기존의 버섯 deck의 약점을 많이 커버치고 있습니다. 이번에 티모 케이틀린 각이 보이시죠? 10점 만점에 9점 드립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필트오버 피스메이커 3코스트 필트오버 신속 적 유닛 하나에게 피해를 2 입히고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2를 설치합니다. 케이틀린 마법이죠. 1 데미지 작긴 하지만 섬광탄 2장을 심어주는 건 좋은 카드죠. 10점 만점에 8점 드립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배후의 코리나 6코스트 필트오버 사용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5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5을 설치하거나 그곳에 설치된 모든 함정 효과를 발동시킵니다. 나머지는 스킬 카드죠. 나왔습니다. 버섯deck과 섬광deck을 연결하는 연결고리. 요런 카드가 있으니까 두 개의 deck이 연결되는 거죠. 10점 만점에 10점 드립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기동집행관 4코스트 필트오버 3-4. 상대가 카드를 뽑을 때마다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하나를 설치합니다. 필트오버에는 서로 뽑는 카드가 많거든요. 이 카드도 너무 좋은데요. 10점 만점에 10점 드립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집행관 5코스트 필트오버 4-5. 소환시 손에 지명수배자 한 장을 생성합니다. 지명수배자가 뭔지 볼까요? 지명수배자 5코스트 필트오버 집중. 선택한 플레이어가 가장 비용이 낮은 카드를 버린 후 카드 3장을 뽑습니다. 함정deck에 쓰라고 하는 의미죠. 내 카드가 말리면 패수급도 가능하고요. 이런 카드를 주면서 공격력이 마이너스 1이라고요? 이번에 엄청난 카드들이 많이 나오네요. 두 카드 10점 만점에 9점, 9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보안관청 기록보관인 3코스트 필터오버 33 사용. 내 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5장에서 주문 하나를 선택하고 손에 똑같은 일회용 복사본을 생성합니다. 엄청난 카드군요. 스탯 마이너스도 없고 한 장이 두 장의 효과로 나오는 카드, 마법 deck을 짠다면 무조건이죠. 10점 만점에 10점 드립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잠복 집행관 2코스트 필터오버 포착불가 2일 넥서스 타격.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2를 설치합니다. 섬광탄 엄청 밀어주네요. 함정대짜만 무조건 들어가는 카드입니다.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매복 2코스트 필터오브 즉발. 이 라운드에 유닛 하나에게 플러스 2 플러스 0을 일시 부여합니다. 이 라운드에 손에 카드를 2장 이상 추가했으면 이 라운드에 포착 불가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 성능 자체는 좀 괜찮아 보이지만 쓸 곳이 생각보다 없을 걸로 보입니다. 체력 플러스가 없거든요. 10점 만점에 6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최후의 일격 5코스트 필터오브 신속. 적 추종자 하나를 적deck에 넣고 상대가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챔피언 카드 포함이었다면 정말 사기급이었는데 아쉽게도 추종자만이군요. 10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고급 정보 1코스트 필터오브 즉발. 적deck의 메뉴에 있는 카드 10장에 무작위로 섬광탄 함정 2를 설치합니다. 섬광탄을 그냥 쓸 수도 있게 해주는군요. 10점 만점에 9점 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내부자 정보 3코스트 필터오브 신속. 양쪽 플레이어 모두 카드 2장을 뽑습니다. 마공학 핵공장이 좋을지 이게 좋을지는 상당히 모르겠네요. 함정 deck에 정말 좋은 카드긴 합니다. 10점 만점에 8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버섯 섬광탄 함정 deck이 좀 기대되는 신규 카드였죠. 내일 신규 카드는 13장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해요. 마지막으로 트레일러 보고 가시죠.
바짝 추적 중. 순찰대한테 이 부분을 살피라고 전해요.
녀석들을 화끈하게 환영해주죠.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법의 사거리는 아주 길죠. 생각보다 많이 심각하네. 본부 근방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
놓치지 마세요. 가고 있어요.
덫은 설치했고 증거물 검사 중.
케이틀린이 안부 전한다고 하세요.
생선 대가리! 이제 우리 둘뿐이네. 쟤들도 있네.
둘 다 본부로 좀 가야겠어. 승리를 향한 제 조준은 언제나 정확하죠. 코리나? 여긴 어쩐 일이지?
일도 하고 재미도 볼 겸해서 왔지.
빵! 저에겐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라고나 할까요?